잠깐, 손가락만 잘 눌러도 피로가 사라진다고요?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눈이 건강해질 거예요. 첫 번째, 스트레스 받을 땐 엄지 끝을 톡톡 눌러주세요. 머리가 맑아지고 긴장이 완화됩니다. 두 번째, 코막힘이나 비염이 심할 땐 검지 끝을 지그시 눌러주세요. 코 안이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. 세 번째, 눈이 뻑뻑할 땐 중지 끝을 자극해주세요. 시야가 조금 더 또렷해집니다. 네 번째, 소화가 안 되거나 속이 더부룩할 땐 손바닥 가운데 부분을 눌러주세요. 위장 혈자리가 자극되어 소화가 촉진됩니다. 다섯 번째, 생리통이 있을 때는 손바닥 아래쪽 새끼손가락 아래 부분을 꾹 눌러주세요. 자궁과 연결된 부위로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여섯 번째, 피로가 누적됐을 땐 약지 끝을 자극해주세요. 피로 회복과 순환 개선에 효과적입니다. 일곱 번째, 불면증이 있을 땐 손바닥 아래 손목 가까이 부분을 눌러주세요. 신경을 안정시키는 수면 혈자리입니다. 마지막으로 몸이 전체적으로 무겁고 순환이 안 될 때는 손가락 끝부터 손목 방향으로 가볍게 주물러주세요. 작은 습관 하나가 몸의 밸런스를 바꿉니다. 오늘부터 손끝 건강 루틴 시작해보세요.